이 년 뒤 열릴 평창 동계올림픽에선 구십 분짜리 고화질 영화를 일 초 만에 다운받을 수 있는 오 세대 파이브지 통신 시범 서비스가 첫 선을 보입니다.
네, 올림픽 경기를 보다 실감나게 즐길 수 있는 첨단 파이브지 기술들을 한지혜 기자가 미리 체험해봤습니다.
스릴 넘치는 종목인 봅슬레이 경기는 속도가 빠르고 위험하다 보니 그동안 경기장 바깥에서만 중계가 가능했습니다. 하지만 오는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는 무선 카메라를 이용해 실제 봅슬레이 선수가 된 것처럼 경기를 볼 수 있습니다. 움직이는 버스 안에서도 끊김없는 통신 서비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파이브지 버스 안에 있습니다. 측면의 창문을 보면 일반 유리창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투명 디스플레이입니다. 이렇게 터치를 하면 실내에서도 선수들의 경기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빙상 경기에 설치된 백 대의 카메라는 선수들의 정지된 동작을 삼백육십 도로 세밀하게 포착하고 서울과 평창, 강릉에 서로 떨어져 있는 피겨스케이팅 선수들도 홀로그램을 이용해 모두 한 공간에 있는 것처럼 인터뷰를 할 수 있습니다. 모두 현재 포지 이동통신인 엘티이보다 천 배 빠른 파이브지 통신을 기반으로 한 신기술들입니다.
그때만 해도 저희가 그 시연 정도가 됐는데 그 오늘은 그 실제 경기에 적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. 그 내년도에 있을 올림픽에는 아, 테스트 이벤트 또 올림픽에 적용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은 거의 다 확보됐다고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.
케이티는 올림픽이 끝난 후에도 케이티엑스 노선 터널, 자율주행차, 원격 회의 등의 파이브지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발전해 나갈 계획입니다. 오는 이천이십 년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파이브지가 통신 서비스뿐만 아니라 실생활 속으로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한지입니다.